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을사년 오늘 아침 차례를 이곳 산소에서 간단하게 지내려고 산소 왔습니다. 산소가 이렇게 이 산소입니다. 일단 여기서 합제단에서 인사를 드리고, 일일이 인사를 다 못 드리기 때문에 합제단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리고 또 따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춥습니다. 여기는 우리 그 집안 가족들 묘원입니다. 묘원이고, 여기 보면은 처사 경주 이공 위 제자 국자, 그러니까 경주 이씨 좌자 국자 할아버지, 그리고 배유인 달성서씨 부합이라고 돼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제자 국자 할아버지와 그 달성서씨 할머니가 합장이 되어 있고, 그 밑에 후손들이 이곳에 그 다 돌아가신 분 중에 이곳에 이렇게 여기 보면 돌아가신 순서대로 이렇게 촌수가 높고 나이가 많고를 떠나서 이제 돌아가신 순서대로 이렇게 쭉 비석을 이렇게 합장을 해놓은 곳입니다. 처사 경주 이공 위 규해 규자 해자 할아버지, 그 다음에 배유인 천이씨 부합, 이게 제 할아버지 비석입니다. 여기 뒤쪽에 보면은 할아버지는 1948년 3월 18일 날 돌아가셨고, 할머니는 1976년 병진년 4월 19일 날 돌아가신 걸로 돼 있네요. 아, 여기 할아버지 묘소기 때문에 제 이름도 여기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쭉 할아버지들 계시고, 아, 여기는 그 위에 십자 표시가 있죠. 성도 경주 이공 위 종자 헌자, 아버지 성도 교인이라는 뜻이죠. 그리고 이제 배 집사 순흥안씨 을생 부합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아버지 어머니 산소고, 아버지는 2003년 9월 24일 날 돌아가신 걸로 돼 있고, 어머니는 2017년 정월 29일 날 돌아가신 걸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여기도 이제 이렇게 제 이름이 나옵니다. 여기는 이제 그 제자 국자 할아버지의 후손들이 요 묻힌 곳이기 때문에 여기 안 계신 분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이쪽에 계시고 또 그 밑에 후손들이 아마 돌아가시면은 이쪽으로 다 오실 겁니다. 처사 경주 이공 제자 국자 할아버지 후손들 묻힌 오늘 이곳에 정월 1월 1일 을사년 이게 차례 지내고 이제 돌아갑니다. 자, 2025년 을사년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놀면마노 이곳에서 간단한 차례 지내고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